이른 아침, 웬일로 깨어있는 수다. 아하, 영어학원 숙제를 하고 있었군요. 영어는 수다가 유일하게 좋아하지 않는 과목입니다. 그렇지만 내일 학원에 가야 하니 꾹 참고 합니다. 영어 단어까지 외웠고요. 이제 하나의 숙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모의고사입니다. 새벽 3시에 잠에 들어 3시간밖에 자지 못한 관계로 매우 피곤한 상태이지만 숙제는 해야 되니 졸음을 참아보기로 합니다.
아, 아파. 그래도 해야지.
1번부터 17번까지는.
이런, 졸고 있네요.
영어 듣기 하나도 못 들었네.
듣기는 조느라 다 풀지 못했습니다. 정신 차리고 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18, 19, 20번 문제는 가뿐히 푸네요. 21번 문제도 잘 풀지 못합니다. 모르는 단어가 있어요. 일단 넘기지 않고 풀어보기로 합니다. 25번부터 28번 문제는 잘 보기만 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29번부터 34번은 모르겠으니 일단 패스합니다. 어려운 문제는 뒤로 하고 41번부터 45번 문제부터 풀어요.
아, 이런 문제 정도는 뭐 다 풀 수 있지.
다행히 이 페이지의 문제들은 다 풀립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29번 문제를 풉니다.
모르겠다.
모르겠네요. 다음 문제를 풉니다. 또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모르겠는데?
결국 다른 페이지의 문제를 풀기로 합니다. 33번과 34번은 약간의 고비가 있었지만 해냈습니다.
오케이, 33번과 34. 앞으로 넘어가지.
35번은 많이 풀어본 문제이기에 쉽게 넘어갑니다. 36번부터는 모의고사에서 항상 시간 안에 다 풀었던 문제들이기에 쉽게 푸네요. 38번과 39번도 조금 어렵지만 못 풀 정도는 아닙니다.
38번이랑 39번은 좀 어렵지. 그래도
마지막 문제. 끝! 끝! 인 줄 알았으나 아직 남았습니다. 남은 문제도 모두 풀고 채점할 일만 남았습니다. 채점 결과 듣기 3개, 푼 문제 중 7개를 틀리고 8개를 찍어서 맞추고 5문제는 못 풀었네요. 총 15문제 틀렸습니다. 놀랍게도 이건 잘 푼 편입니다.